그 다음에 다른 단답형. 문제는 그냥 써놓은 거고 바로 할게. 일단 G0부터 하자. G0은 x가 0일 때. 그러니까 로그 A에 F0이지, F0. 근데 F0은 뭐 n이 상관없지. 어차피 0이니까 n. 얘는 지금 0보다 크단 소리고. F0이 지금 m이었잖아. M은 0하고 1 사이에 있고. 그럼 여기부터 로그 A의 m은 양수인데 이 진수 m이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그러면 증가야 감소야? A가 1보다 크면 증가고 1보다 작으면 감소인데 이 정점 1보다 작은, 그러니까 0하고 1 사이에서 얘는 음수지. 0하고 1 사이에서 얘가 양수인 거고, 양수가 되기 위해서는 감소하는, 그러니까 A는 지금 1보다 작단 소리지. 그러니까 감소라고. 근데 이 gx는 전체 최대값이 2래. 최대? 감소함수인데 전체가 최대값을 갖는다. 그러면 진수가 뭐 하단 소리야? 진수는 최소일 때란 얘기지? 감소니까. 얘가 제일 작을 때 전체 함수값은 반대로 제일 커야 될 거 아니야. 그게 2라고. 그럼 f는 언제 최소를 갖는데? 근데 fx를 보니까 지금 얘가 하는 역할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잖아. 홀수 짝수에 따라서. 그럼 n이 짝수여야 된다는 소리지? 아래로 볼록해야지. 그래야 최소를 가질 거 아니야. 그리고 1차항이 없으니까 대칭축 y축에서 요렇게 생기는 2차 함수라고. n은 짝수여야 되는 거고, n이 짝수 얼마든 상관없지. 이건 어차피 그냥 1이니까. 그럼 x가 0일 때 최소잖아. 그 최소값이 지금 m이었고. 그지? 그러니까 gx가 전체 최대를 갖는다는 소리는 f는 최소를 갖는다는 소리고, f가 갖는 최소값이 지금 m이라고. 그러니까 얘 말하는 거잖아, 이거. 로그 a의 m. 그게 최대값이 얘가 2라고. 로그 a의 m. 그러니까 m은 a 제곱이란 얘기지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얘 풀어주면 되니까. 그럼 gx에다가 이거를 넣어. 그러면 로그 a f에다가 대입하면 얘는 어차피 이제 1이니까 n이 짝수니까 무시하고 어차피 항상 1이니까 그럼 x제곱 제곱하면 얼마야? 4분의 m 더하기 m. 그게 0이라고. 그럼 진수가 1인 거잖아. 그럼 4분의 5m이 1이니까 얘가 5분의 4야, m이. 그럼 양수 a는 루트 5분의 2라고 하면 되지. 0보단 커야 되니까.
그때 뭐 구하는 거야? A 값은. 자, 이거 답이라고 하면 되겠지. 응, 넘어가.